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It sound right, boy.
안녕하십니까. 오늘 타고 온 모델은 BMW 540i입니다. 540i 6기통 모델이죠. 엔진 배기량이 3리터고 출력도 340마력에 달합니다. 힘이 센 만큼 또 가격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현재 1억 원이 넘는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추세를 보면 독일 3사 프리미엄 세단 중에서 3리터 6기통 이런 고출력의 대배기량 차량들이 1억 원 아래의 가격을 책정되어 있는 경우를 사실 좀 살펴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6기통 모델이라고 한다 그러면 사치품이 돼버린 걸까요? 자, 5 시리즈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어떤 점이 새로워졌고 또 540i 6기통 모델만이 갖는 그 매력은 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시겠습니다.
Sound. Sound. It sound right, boy. Sound. Sound. Sound.
It sound right, boy.
자, 지금 보시는 모델은 540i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범퍼의 모양이 다르죠. 제 개인적으로는 이 바뀐 5 시리즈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앞모습의 그 날카로운 인상입니다. 이 인상은 어떤 요소들이 만들어냈냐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내려오는 이 라인이 헤드라이트를 가로질러 가지고 범퍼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요게 이 좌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 칼로 이렇게 뭔가 좀 확 도려낸 것 같은 그런 느낌과 함께 이 V자 형상이 상당히 좀 날카롭고 강한 인상을 만들어내는 포인트 같습니다. 그리고 5 시리즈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바뀐 부분은 그릴과 라이트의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 kidney 그릴이 분리되어 있던 게 이렇게 하나로 결합이 됐고요. 그리고 라이트를 보면 라이트의 안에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이 L자 모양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LED, adaptive LED 라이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윗줄에는 이 BMW 레이저 라이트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컬러는 이번 facelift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 새롭게 적용이 됐습니다. Bernini Grey라고 하는데 실제로 보는 느낌은 이제 세멘트 느낌이 나는 gray라고 할 수가 있고, 이 urban하고 시크한 느낌, 이런 것들을 잘 전달해주는 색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뒷모습도 페이스리프트된 5 시리즈의 뒷모습이 아주 디자인이 갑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도 이 앞모습도 멋있지만은 뒷모습도 되게 멋있어요. 이 어떤 점이 좋냐면 이번에 이제 바뀐 것 중에서 이 tail lamp가 입체적인 문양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이 LED는 이제 이 면발광 형태로 두껍게 들어갔습니다. 전반적인 인상은 앞모습이든 뒷모습이든 BMW는 뭔가 좀 공격적이고 날카롭고 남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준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이 뒷모습은 뭔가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트렁크가 넉넉한 공간인 것도 좀 마음에 드는데요. 아무래도 조금 더 실용적인 측면에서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이 트렁크 용량이 한 540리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G30 바디, 5 시리즈의 G30하고 3 시리즈의 G20 두 가지 바디를 이 골프백이 얼마나 들어가느냐 이거 실험해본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지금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이 4개인가 5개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그걸 다 넣는 거는 좀 우겨 넣었을 때 얘기고, 제가 봤을 때는 뭐 하나나 두 개는 여유롭게 들어가고 많이 넣을 경우에는 3개까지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und. Sound. It sound right, boy. Sound. Sound.
540i의 제원은 6기통 3리터 싱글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340마력의 토크가 45.9kgfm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고배기량 차량이고 또 출력이 상당히 세다고 할 수가 있죠. 센 것의 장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출력이 높은 것의 장점은 출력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차의 속력이 빠르겠죠. 그리고 이제 속력이 빠르고 이제 운동 능력, 퍼포먼스가 뛰어날 텐데, 그게 다가 아니고 이제 이 고배기량 차만의 어떤 그런 특징은 이제 조용한 승차감에 있겠죠. 그 차가 힘이 좋다 보니까 힘이 좋은 것에 대한 두 가지 측면은 빨리 달릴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편하게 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추는지에 따라 가지고 이 6기통 차에 대한 선호도, 어떤 용도로 쓸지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 차를 갖고 스포티한 주행을 위주로 할 것인지, 혹은 이제 어떤 그런 이 여유 있고 넉넉한 주행 감각을 즐길 것인지, 그런 것들이 이제 나뉜다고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540i를 이제 타면서
전방에 사고 다발 지점입니다.
일단 출력 면에서 놓고 보자면은 제로 100이 이제 4.8초가 제원상의 제로 100인데 제가 측정한 걸로는 이제 그거보다 더 빨라서 4.7, 4.78, 그래서 4.7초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제원을 정확하게 지키고 있는 거죠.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4.7초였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5초 정도를 기록한 적도 있었고, 대략적으로 4.8초라는 그 제원상의 수치 안팎으로 계속 일관된 가속력이 나왔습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제로 200도 18초 이내로 들어오는 그 차량이죠. 아무래도 이 3리터 6기통 엔진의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마력이 높기 때문에 이제 순간 가속력도 물론 뛰어나지만 이후에 계속 고속의 영역에서 속력을 이제 붙여 나가는 과정에서도 출력이 달리지 않고 계속 이제 속력을 붙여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1.5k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지금 이제 powertrain에서 엔진의 출력은 이 차급 지금 준대형이고, 이제 국내 기준으로는 준대형이고요. 글로벌한 기준으로는 중형인데, 이 중형 세단에 맞는, 중형 세단에 필적하는 어떤 그런 출력, 그리고 그걸 넘어서는 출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대략적으로 요 정도 이제 차급에 맞는 출력이라고 그런다 그러면 200마력대 후반이라든지 300마력대 초반 요 정도일 텐데, 그거보다도 조금 더 출력을 더 내고 있습니다.
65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가속이라든지 고속의 영역이라든지 이제 저속 저 RPM 구간에서의 어떤 승차감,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는 변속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8단 자동 변속기가 이제 결합이 돼 있고, 속력을 붙이면서 이제 변속하는 그런 장면을 보면 이 변속기 자체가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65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Upshifting 하는 상황이든 아니면 downshifting 하는 상황이든지 간에 이 수동 운전을 통해서 이제 변속을 인위적으로 조작을 해보면 기어를 올릴 때 내릴 때 그냥 그 기어 변속을 하는 순간에 바로 가서 그냥 해당하는 RPM이 꽂힐 정도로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또 이 체결감이라고 하죠. 이 체결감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체결감은 이 자동 토크 컨버터 방식이 듀얼 클러치에 비해서는 구조적으로 이 변속에 맞물리는 시간이 늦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이 540i에 장착되어 있는 ZF사의 8단 이 트랜스미션은 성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체결감 자체도 듀얼 클러치 못지않은 그런 체결감을 보여주고요.
전방에 교통 상황에 유의하십시오.
그렇다고 하면은 540i는 과연 달리고 쏘고 조지고 뭐 그런 어떤 그 하드코어한 차냐, 그렇게만 보기는 또 어려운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를 처음 탔을 때의 어떤 그런 승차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희 와이프가 이제 주로 시승하는 차들을 가져오면 요즘 추세가 downsizing이 됐기 때문에 터보 차저가 장착된 차들, 특히 이제 4기통의 2리터 엔진이 주를 이루죠. 이제 그런 차들을 주로 이제 몰다가 어제 이제 같이 좀 드라이브를 하면서 6기통 차를 이제 540i를 타니까 처음에 반응이 이제 이 전기차냐라고 먼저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시동이 걸리고 처음에 이제 속력을 붙여나갈 때의 정숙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1.5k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추락지 구간입니다.
아무리 세팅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4기통 엔진은 4기통 엔진의 고출력을 내다 보면 소리가 시끄럽고 이 터보 돌아가는 소리 같은 것들이 안으로 들어올 실내로 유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650m 앞 시속 90.
여기서 540i의 캐릭터가 이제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평소에는 비즈니스 세단으로 쓰되 어떤 순간에 이제 그 스포티한 어떤 그런 목적을 써야 되는 순간이 오게 되면은 거침없이 이제 그 성향 자체를 드러낸다는 거죠.
전방의 교통 상황에 유의하십시오.
BMW라고 한다 그러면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대표하는 이미지 자체가 sportiness, 잘 달린다 이러는 건데, 이런 것이 이제 5 시리즈라는 어떤 그런 외양 속에 이제 갇혀 있다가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를 모드를 적용을 하면 이제 벗어 제끼고 그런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제 LSD나 가변식 댐퍼가 빠져 있다는 거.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요거는 이제 M자가 붙는 쪽에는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M340i와 540i를 비교를 해보자면 공통점은 이제 둘 다 끝이 40으로 끝나고 6기통 3리터 엔진이 장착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는 M이 붙어 있고 하나는 M이 안 붙어 있는데, M340i, 그러니까 BMW를 제가 최근에 타본 이제 차량이 340i, M340i였고, 그때의 경험하고 이제 이렇게 좀 대입을 시켜보자면 두 차는 엔진의 출력 자체는 비슷합니다. 340i가 출력이 좀 더 세죠. 380마력 정도가 되고, 540은 이제 340마력 정도인데, 출력 자체는 340이 더 이제 센데, 이 직진 가속과 관련해서는 540i도 만만치 않은 어떤 그런 힘을 보여주고요. 340i에는 이제 M differential, LSD라든지 가변식 댐퍼, 가변식 댐퍼는 포함되는지 안 포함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LSD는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340i가 조금 더 성격 자체가 본격적인 어떤 그런 주행 감각에 가깝고, 540i는 이제 그런 옵션들은 빠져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편안함이라든지 안락함, 패밀리 세단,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필요한 부분들을 더 넣어줬죠. 그래서 M자가 붙고 안 붙고는 분명한 성향의 차이를 드러내네요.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이 고배기량차의 매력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했고요. 6기통 3리터 엔진, 6기통 이상 올라가는 고배기량 차들에 대해서 이제는 이제 시대가 저물었다. 내연기관의 시대가 저물었다. 전기차의 시대가 왔다. 뭐 그런 어떤 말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분명히 오고 있죠. 그렇지만 아직도 이 정도 차급에서는 이 고배기량 차가 어떤 훨씬 더 훨씬 더 적합하다라는 거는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시승을 할 때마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나 이 BMW라는 브랜드는 브랜드의 성격 자체가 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이 다이내믹함이나 달리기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요즘 기술이 발달해서 4기통 엔진도 좋은 성능을 내지만 감각 자체, 이 드라이빙한 익스피리언스 자체가 뭐 빠른 속도, 기록 이런 걸로만 측정되는 건 아니죠. 운전의 질감 자체가 여유 있는 힘, 그리고 뭐 소리, 몸으로 받는 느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이미지, 그리고 고성능 차라고 하는 성능, 그리고 준대형이라고 하는 차의 급, 이런 모든 요소들, 그러니까 차의 성능과 차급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확실히 이 6기통은 4기통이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런 감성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도 선호하는 그런 소비자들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 540i의 매력, 4기통에 줄 수 없는 6기통만의 매력, 그리고 또 BMW의 날카로운 주행 감각, 이런 것들이 결합된 것들을 살펴본 시간이었습니다.
300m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자, 오늘 시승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